요한일서 강의 봅니다. 총론. 본서를 기록함은 말세의 성도들의 영계가 혼선되지 않도록 한 목적은 다음과 같은 의의가 있습니다. 변화성도는 완전 계시받은 요한의 영계를 가져야 분별합니다. 요한일서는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는 사람에게 알려주는 정도가 아니라 미혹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록한 책입니다. 성도들이 미혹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록 목적이 그렇습니다. 1. 그리스도를 신앙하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혼선시키는 거짓 선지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첫째 목적입니다. 왜냐하면 소위 노스틱이라는 이단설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인하는 이단설입니다. 그리스도의 생애는 천사가 나타나듯이 인성이 없는 신으로 사람에게 나타났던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의 몸이 완전한 사람의 몸이 아니라면 속죄 제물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친히 사도 요한은 밝히 증거한 것이 본서의 목적입니다. 요한일서 1장 1절로 2절이나 2장 2절에 보면은 속죄 제물이 되셨다. 속죄를 위해서 오셨다. 그렇기 때문에 신성과 인성을 혼선시키는 것은 거짓영이다. 거짓 선지 미혹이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신 것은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오셨는데 노스틱이라는 이단설이 나와서 천사같이 신성만 가지고 왔지 인성은 아니다 할 때에 이단이라고 그랬습니다.
2. 소위 신자라면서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을 그대로 가지지 못하는 세속주의를 막기 위한 목적이니, 아무리 사랑이라 해도 타협적인 사랑이라는 것은 도저히 기독교에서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은 공의와 진리를 위한 목적이 완성되기 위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본질을 바로 알고 세속주의, 협상주의 사랑을 막아라. 사랑 사랑하면서 원수를 사랑하라 했다고 해서 협상주의로 나간다는 것은 미혹이다. 진리와 공의대로 사랑하라. 자, WCC는 원수를 사랑하라 했다고 해서 공산주의 정권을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미혹을 시키지요. WCC의 사랑은 속화된 사랑입니다. 죄를 용납하는 사랑, 미혹입니다. 3. 소위 하나님의 종이라면서 하나님의 진리를 인간의 학적으로 해석하는 학설을 막기 위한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의 가르침이 없이 사람의 생각으로 가르치는 것은 마귀의 일이라는 것을 강하게 가르쳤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언제나 그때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을 미혹시키는 것이 목적이니 세상 사람이 잘 받아들이도록 진리를 변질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니, 참된 신앙이라는 것은 가르친 그대로 교훈 안에 있어야만 재림의 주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서를 잘 알므로써 3대 미혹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학적으로 혼선시키는 거 막고 본문 그대로 읽어서 은혜 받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교회를 망칩니다. 세 가지, 신성과 인성을 혼선시키고 사랑의 공의를 혼선시키고 말씀의 공의를 혼선시킴으로써 교회를 망친다. 신성과 인성을 혼선시키면 안 되고 사랑의 공의를 혼선시키지 말고 말씀의 공의를 혼선시키지 않으면 항상 영계가 올라갑니다.